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이게 무슨 일이야? 애지간히 싫었는갑다, 서로.
어,
그니까. 이럴 때 아니면 어떻게 하겠어? 아, 언제 하겠어?
위로 밀어 좀 봐야겠다. 우리 민혁이.
어, <laughs> 그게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.
어,
오!
오.
와, 대박인데?
민혁이 가버렸다. 양쪽 다 싸울만 했는데 이거.
와, 이거 너무 뛰는 거 많아서 정신이 하나도 없네.
어우. <laughs> 아니 왜 이렇게 재밌지? 양쪽 하는 게 비슷비슷해가지고 한쪽이 찍으면 저쪽도 찍고.
개피다! 아, <laughs> 저걸 맞아.
아, 그냥 메인탱을 잘하시는데?
오, 몸빵.
와우, 깔끔하다. 약간 과거의 나네.
<laughs> 지금은 태물?
<laughs>
<laughs>
개템을 돼버려서.
와우. 와, 잘한다, 트레도 근데.
자, 어디까지 할까?
저도 힘들지. 콩과 먹겠다.
널 회복시키고 있어.
홍수하면서 들어가려나?
이게 도움이
민혁형 공도 있으니까.
오, 힘에 들어갈 뻔.
용검 깔끔해.
개피다! 아나 없다.
근데 레킹볼하고 합이 너무 좋다.
아이고. 와, 배 아파. 올라가다 뒤지겠다, 위도한테. <laughs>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어.
공돌짝
네.
배우면 안 돼. 아, 이거 근데. 어, 트레. 어. <laughs> 트레 잘한다. 와, 잘한다.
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.
제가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.
와,
이러면 또 한 턴 벌고.
트레가 잘해주고 있네.
저기 융화도 차가지고 한 턴 더 줘야 될 것 같은데.
맞아.
나노 용검 있긴 한데
가득한 수.
이상적인 건 나노 용검으로 모이라 썰고 아나 썰고.
주의.
어, 이걸 이렇게. 나,
뽕값 간다. 아우.
어,
아, 진짜 잘 썰었다.
대박.
융화 있었는데 저거 먼저 썰어버려서.
아깝다잉. 어,
넌 강해졌다. 돌격해. 내 의지에 굴복하라.
들어가.
점수 1대 0.